안녕하세요. 외식 산업을 위한 로봇을 제공하는 웨이브라이프스타일테크의 김범진 대표입니다. 네, 웨이브는 외식 산업의 고질적인 문제를 풀기 위해서 시작을 했는데요. 어, 지난 이제 코로나 십구가 끝나면서 외식 산업에서 사람을 구하기 어려워지는 문제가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구해도 쉽게 그만두시고, 그리고 인건비도 점점 올라가는 게 이 시장의 어, 가장 큰 문제점이고요. 그래서 웨이브는 로봇을 활용해서 사람에 대한 의존도를 낮춰드리면서 어떻게 보면 운영과 사업의 확장을 도와드리는 로봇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현재 식품 공장과 어, 그다음에 급식 시설들, 그다음에 외식 브랜드들에게 저희 로봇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아마 겉으로 보이시는 멋있는 로봇보다는 주방 안쪽, 공장 안쪽에서 실제로 단순 반복적인 업무들을 자동화해주는 로봇들이라고 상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웨이브의 가장 큰 장점은 어, 강력한 팀원에 있습니다. 저희 팀원들은 이제 서울대학교, 연세대학교, 포항공대 출신의 석박사 출신들의 어, 로봇 엔지니어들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각기 다른 어떤 기업에서 그리고 대학원 연구실에서 연구를 하-, 해오셨던 분들인데, 결국엔 저희는 한 가지 문제를 풀기 위해서 모인 팀입니다. 외식 산업에 사람에 대한 의존도가 높다. 그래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저희가 로봇 기술들, 로봇 기술이라 함은 하드웨어 기술, 제어 기술, 이 소프트웨어 기술과 관련된 각각의 엔지니어들이 함께 일을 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저희가, 어, 이 팀원으로는, 어, 풀지 못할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웨이브의 가장 큰 장점은 저희 팀원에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 저희 웨이브는 이천이십삼 년 민관협력 오픈이노베이션 지원 사업 중에서도 자율 공모 주제로 효성 이노비와 함께 베이커리 로봇을 공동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 지원 사업에 참여하게 된 가장 큰 계기는, 어, 저희 같은 스타트업이 잘하는 영역이 있고 기존의 대기업이나 중견기업이 잘하는 영역이 있습니다. 특히 웨이브는 어떤, 어, 새로운 기술들, 그런 것들을 제품화해서 새로운 사업 모델을 개발하는 걸 잘 하지만, 저희가 이번에 협력하게 된 효성 이노비와 같은 기업은 이미 에이티엠기를 팔고 있었던 기업이라서 그런 제조 역량이라든지, 어, 세일즈 채널들을 이미 많이 확보한 기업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웨이브가 갖고 있는 그런, 어, 푸드테크 로봇 기술들을 활용해서, 어, 효성 이노비의 세일즈 채널들을 통해서 로봇을 공급하고자 이번에 같이 협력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번에 저희는 효성 이노비와 함께 베이커리 로봇 실물을 만들어서 지금 효성 이노비의 수서 오피스에 도입을 시켰고요. 그렇게 되면서 저희가, 어, 그 로봇의 재료비라든지 저희 연구 인력들의 인건비들을 지원받았습니다. 그리고 효성 이노비의 어떤 그런 제조 역량과 실제로 커피 로봇 사업을 하시면서 쌓아두셨던 노하우들을 저희가 많이 얻게 됐고요. 그러면서 좋은 협력 결과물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 공동 개발하게 된 베이커리 로봇은 어, 프레첼, 크로플, 베이글 이 세 가지 종류의 빵들을 완성시키는 로봇이었고요. 기존의 그런 빵들이 반죽이 완료되고 그 다음에 한 반 정도 구워진 상태에서 고객이 주문하고 나서 막판 따끈따끈하게 빵을 구워주는 그런 로봇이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소비자분들이 키오스크에서 주문을 넣어주시면은 그게 베이글이 됐든 크로플이 됐든 프레첼이 됐든 그 각 빵의 종류에 최적화시킨 저희가 온도와 시간으로 오븐에 구워져서 따끈따끈한 빵을 드리는 그런 로봇이었습니다. 이번에 효성 이노뷰와 함께 하면서 저희가 이 주에 한 번씩 어, 저희 progress를 업데이트 드리는 시간을 가졌었고요. 특히 이 로봇 키친 쪽 영역, 이 외식 산업에서의 로봇을 도입하는 이 키친 쪽 영역은 저희가 훨씬 노하우가 많았던 기업이기 때문에 저희가 제안, 어, 생각하는 가장 최적의 안을 먼저 제안 드렸었습니다. 그 다음에 효성 이노뷰가 갖고 있는 어떤 제조 역량과 실제로 커피 로봇을 만드시면서 고민하셨던 그런 어떤 이슈들, 그런 것들을 저한테 피드백을 주시면서 이 주마다 저희, 어, 그런 프로포즈를 점점 이제 완성시켜 나갔었고요. 그 다음에 이월 초에 저희가 실제로 도입을 시키면서 효성 이노뷰의 직원분들 그리고 효성 이노뷰의 대표님의 피드백도 받으면서 어, 이제 제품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지원 사업을 진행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점은 그 정해진 기간 안에 실물의 결과물을 내야 된다는 점이 있었습니다. 저희 웨이브는 로봇 키친 기술을 만드는 기업이기 때문에 사실상 실물의 결과물이 나와야지 이게 잘 작동되는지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어, 이 짧은 기간 안에 두 기업이 같이 협력하면서 실제로 어, 그런 하드웨어적인 결과물을 만들어내고 어, 실제 공간에 설치를 해서 운영한다는 게 기간적으로 참 어, 쉽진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웨이브 내부의 인력들과 그리고 효성 이노뷰의 적극적인 지원이 있어서 실제로 설치까지 완료를 할 수 있었고요. 현재 실제로 이노뷰의 직원들을 상대로 지금 한 달 정도 시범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웨이브는 지금까지 식품 공장이나 급식 이런 대형 주방 위주로 저희가 로봇을 만들어 왔었는데요. 이번 효성 이노비오의 지원 사업을 통해서 어떤 작은 형태의 키오스크 형태로 만들어서 효성 이노비오가 가지고 있는 은행들 채널이라든지 리테일 마트들에 들어갈 수 있는 소형 사이즈의 로봇을 만들었다는 게 가장 큰 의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현재 저희가 이 사업이 끝나고 나자마자 효성 이노비오에 계시는 임직원분들과 함께 그들이 가지고 있는 채-, 세일즈 채널들을 통해서 언제 어떻게 저희가 이걸 확장하면 될지를 논의를 이미 하고 있고요. 저희도 단순히 이제 대형 주방뿐만 아니라 글로벌에 있는 이런 은행이라든지 리테일 마트라든지 각종 채널로서 저희 로봇을 도입시킬 수 있는 좋은 시작 단계가 될 것 같습니다. 모든 기업들은 혼자서 성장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저희 같은 스타트업들은 속도가 빠르게 성장해야 되기 때문에 특히 외부의 도움이 필요한데요. 어, 저희 웨이브의 빠른 실행력과 효성 이노뷰의 그런 노하우들, 영업 채널들의 좋은 시너지가 있었던 협력 케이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지원 사업을 계기로 저희 웨이브도 글로벌로 갈 수 있는 꿈을 꿀 수 있는 좋은 시작 단계였습니다.
네, 웨이브는 주방뿐만 아니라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접하는 모든 영역에서 로봇으로서 혁신하고자 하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저희가 어, 기술 상장도 준비를 하고 있고요. 기술 상장 전에 아마 다음 연도, 이천이십오 년도쯤에 pre-아이피오 라운드를 한번 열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관심 있게 봐주시고 웨이브의 성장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로봇이라는 게 저희 일상생활에 도입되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기존에는 전통 제조업들, 뭐 반도체 제조업이라든지 자동차 제조업에 많이 도입됐었는데, 저희와 같이 이런 에프앤비 산업 또는 의료, 주거 이런 일상생활에 로봇이 도입되는 건 이제 막 시작 단계입니다. 앞으로 일상생활에서 보시는 모든 로봇들은 저희 웨이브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